안녕하세요, jun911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이제 최근 2019년 여름, 한 2019년이 반 정도가 지났죠. 최근에 인터넷 쇼핑몰 트렌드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목차는 한 4개 정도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는 최근에 어떤 인터넷 상황, 네. 두 번째는 자사몰의 무용론, 자, 세 번째는 네이버 스토어팜의 어떤 그 뭐랄까요, 네이버 스토어팜의 폭격? 뭐 이런 부분, 네 번째는 구글의 점유율 확대, 이런 부분으로 말씀 나눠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어.
자, 첫 번째는 이제 최근에 인터넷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인터넷 상황이라는 게,
인터넷 쇼핑몰 상황이죠? 어떤 비즈니스, 그러니까 뭔가 사고 구매하는데 비즈니스
그렇죠, 인터넷 쇼핑몰 상황, 예, 인터넷 그렇죠, 인터넷 유통, 예, 인터넷 뭐 그런 전반적인 것, 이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너무나 어려워요.
유통, 유통. 예. 네.
예, 너무나 어렵습니다. 언젠 쉬웠냐? 옛날에 진짜 쉬웠던 것 같아.
아, 네, 돈 많이 버셨죠?
옛날에 진짜 돈 벌기 쉬웠던 것 같아요. 그때 돈을, 아니 뭐 에디 입장에서 많이 벌었다고 얘기할 수 있는데 내 입장에서 너무 조금 번 거야. 너무 조금 벌었어. 그때 진짜 많이 벌 수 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 너무 아쉽고, 아, 왜 이렇게 바보 같았나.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비트코인을 지금 보면, 아, 이때 왜 안 샀지? 이런 거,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네.
그런 것처럼, 아, 내가 옛날에 진짜 돈을 쓸어 담을 수 있었는데 왜 요거밖에 못했나, 그런 너무 좀 아쉬움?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죠.
네.
그러니까 뭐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강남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음아파트가 얼마다 그러면, 아, 내가 옛날에 이거 안 샀나, 이런 거 있잖아요. 삼성전자 주식이 옛날에 얼마였는데 내가 이거 왜 안 샀냐, 뭐 이런 다 똑같은 결과론적인.
네.
어쨌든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요즘은 너무나 어려워요. 뭐가 어렵냐? 접속자를 만들어내는 게 어렵습니다. 네. 그러니까 내 사이트에 방문하게 만드는 게 너무 어려워요. 너무 힘들어. 너무 돈이 많이 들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하루에 예를 들어서 방문자가 뭐 1000명이다. 그러면 방문자 1000명을 만들기 위해서 평균적으로 한 달에 광고비가 1000만 원 들었다. 그러면 1000명을 만들기 위해서 1000만 원을 들었다. 그러면 뭐 1인당 10,000원 꼴이잖아요. 뭐 하루 한 달 내내 평균적으로 1인당 10,000원을 투자했으면 그 정도 방문자를 만들 수 있었다. 요즘은 하루 1000명 방문자를 만들려면 내 생각에 한 5천만 원 정도 들 것 같은데, 광고비가? 네. 물론 카테고리마다 좀 다르겠지만, 네. 그 정도로 정말 방문자를 만들어낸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이 완전 이 인터넷 쇼핑, 그러니까 인터넷 전자상거래의 그 패턴이 완전 바뀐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어떤 샵 자체를 브랜드, 그러니까 쇼핑몰이든 그게 뭐 브랜드든 뭐든 간에 그거를 홍보해서 사람들이 거기 방문하고, 그래서 그 사이트들을 막 둘러보다가 물건을 사고, 물건 사는 김에 한두 개 더 같이 사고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사이트에 단골이 되고 요런 느낌인데, 요즘은 그런 게 아니야. 요즘은 그냥 commerce가 되게 단발성이야. 그러니까 샵이 뭔지도 이름이 뭔지 몰라.
그렇죠.
예, 뭔지도 몰라. 그냥 네이버에서 보다가 혹은 어디서 보다가 뭐 인스타나 뭐 어디서 보다가 그냥 보고 이거 괜찮은데?
로그인도 할 필요 없고.
그럼 그 제품 하나만 보는 거예요. 샵이 어딘지 내가 어디서 구매하는지는 중요한 게 아니야. 그냥 그거만 한 번에 일회성으로 휘발성으로 구매하고 끝이야. 더 이상 그 샵이 어떤 샵이고 그 샵에 물건이 뭐가 있고 여기에 연관 제품은 뭐며 내가 이걸 사다가 더 같이 구매할 게 있나 없나 이런 패턴이 아니라는 거예요.
생각해보니까 저는 일반인 입장에서 저도 그런 것 같아요. 어떤 스토어를 기억하지 못해.
네, 그러니까 패턴이 완전 바뀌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물론 지금도 어떤 샵에 들어가서 이 샵은 무슨 샵이며 내가 추가로 구매할 게 뭐가 있으며 이런 분들도 있죠.
그냥 그 물건만 골라 사고.
그런 분들이 아예 없다는 게 아니에요. 근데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한 2012년, 2013년, 뭐 2014년 정도, 2010, 한 5년? 그때까지만 해도 어느 정도는 그런 분들이 있었어. 그러니까 패턴이 점점 바뀌어가 이렇게 제가 말한 대로 일회성 커머스의, 그러니까 예전에는 몰이라는 형태, 어떤 샵이라는 형태에서 지금은 굉장히 휘발성, 단발성인 하나의 상거래 행위로 이 바뀌어가고 있는, 이 패턴이 바뀌어가고 있는 것들이 2012년, 13년 이렇게 점점 점점 이쪽, 그러니까 이 몰이라는 형태에서 이 휘발성이라는 단 하나의 일회성 거래의 형태로 패턴이 점점 변해오고 있는 와중에서 지금은 이 패턴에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너무 크다는 거예요. 뭐 정확한 통계를 낼 수 없겠지만 제 체감상으로는 한 7, 80% 되는 것 같아요. 7, 80%. 그러니까 내 샵, 내 브랜드를 홍보하는 게 너무 힘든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떤 내 화장품 브랜드가 ABC다 그러면 ABC를 엄청나게 홍보해서 ABC, ABC 그럼 사람들이 ABC를 기억하게 하고, 그럼 사람들이 ABC를 검색해서 ABC란 샵에 들어와서 아, ABC의 제품은 자연주의야, 뭐 천연주의야, 뭐 유기농이야, 너무 좋아, 막 요런 식으로 영업을 했다면, 요즘은 그냥 어떤 크림 ABC만 휘발성으로 노출해서 요거만 구매 패턴이 일어나게 만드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는데 너무 돈이 많이 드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그러면 요거까지 구매는 일어났다고 쳐? 그러면 ABC를 기억해줘야 되는데 기억을 못 해줘. 내가 산 게 뭐지? 기억을 못 해주는 거야. 그냥 아, 이건 수분크림이었잖아, 그거만 기억하는 거지 ABC까지를 기억하는 분도 있고 기억을 못하는 분들이 더 많아.
그러니까 이게 이 브랜드라는 개념이 정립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우리가 상품을 검색해서 쫙 뜨잖아요. 여러 스토어에 있는 게 같은 제품이.
그렇죠.
결국에는 고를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게 결국 가격을 가장 중요시하게 보겠네요. 최저가를 사고.
가격만이 요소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식으로든 결국에 노출은 상품만 노출되고 그 과정이 일어나는 거는 하나의 일회성 commerce 행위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설명하기 되게 어려운데 뭐 어떤 예를 들까요? 어떤 식으로든 뭐 블로그든 뭐 인스타든 뭐 어디서든 뭐든 봐서 누르면 바로 상품으로 다이렉트해서 그 상품만 구매가 된다는 거지. 그 몰이나 그 브랜드나 이렇게 추가적으로 정보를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관심도 사실 안 가지게 되고 그런 식으로 커져나가지 않더라는 거지. 결과적으로 그 1회의 commerce 행위를 만들기 위한 비용이 너무나 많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하루 방문자를 예를 들어서 동일한 비용에 옛날에는 1000명을 만들었다면 이제는 100명을 만들 수 있을까? 이런 느낌? 그러니까 그 몰이나 샵을 키운다는 것 자체가 너무 힘들어지고 있어요.
힘들어졌다 상황이.
결국에는 그 1회 1회의 그 1회의 commerce 행위, 휘발성 있는 그 commerce 행위를 다발로 발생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또 돈이 많이 들고, 그러니까 살아남을 수 있는 업체만 살아남고 그 외 업체들은 또 죽어버리고, 이게 너무 좀 요즘 최근에 어떤 인터넷
트렌드였습니다.
상거래 트렌드를 할까요? 그렇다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